예, 안녕하십니까. 통합진보당 부대변인 이수정입니다. 예, 730 재보궐선거 수원지역 출마자인 통합진보당 후보들의 출마선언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를 드릴게요. 수원 을지역 출마자인 윤경선 예비후보 오셨습니다. 예, 수원병지역 출마자인 임미숙 예비후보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김미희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예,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경기지부 이영순 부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내란 음모 조작사건 피해자 가족대책위 윤소영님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 처음 시작하는 발언으로 김미희 국회의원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수원 시민 여러분, 저는 통합진보당 원내부대표 김미희입니다. 이번 730 재보궐선거는 단 한 명도 구조하지 못하고 300명의 무고한 국민들을 죽음으로 내몬, 그러고도 반성이 없는 정권, 지방선거 민심을 부정하고 국민 위에 군림하며 또다시 독재로 내달리는 박근혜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단호한 심판을 국민 여러분께서 내려주십시오. 존경하는 수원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박근혜 정권으로부터 온갖 박해와 탄압을 받고 있는 통합진보당을 지켜주십시오. 정부는 국정원이 조작한 내란 음모 사건으로 무고한 이석기 의원과 당원들을 구속하고 7명에게 도합 105년을 구형해서 결국 도합 50년의 선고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정당 해산 심판으로 통합진보당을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농민, 서민을 위한 의정활동을 해왔던 김선동 의원의 의원직을 박탈하고 진보당 의원들에 대한 음해와 탄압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통합진보당을 지켜주십시오. 통합진보당에게 힘을 주십시오.
가진 자만을 위한 특권 정치는 사라져야 합니다. 노동자, 농민, 서민의 목숨을 뺏는 정치는 더 이상 안 됩니다. 기득권 보수 정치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30년 동안 노동자, 서민을 위해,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해 청춘을 바쳐온 사람들, 수원에서 서민과 함께, 수원 시민과 함께 동고동락해온 사람들, 서민정치, 진보정치에 한 생을 바쳐온 임미숙, 윤경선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통합진보당은 노동자, 농민, 서민의 정당, 진보정당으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더욱 헌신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반민주, 반서민, 독재에 맞서서 선명 야당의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진실과 양심으로 내란 음모 조작 사건과 정당 강제 해산을 함께 막아주시고 민주주의와 진보 정치를 함께 지켜주십시오. 함께 사는 세상은 꼭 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발언 이어갈게요. 이번에는 오늘 출마를 선언하실 두 후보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텐데요. 먼저 팔달 지역 수원병 지역에 출마하시는 임미숙 예비후보께서 출마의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원 시민 여러분, 박근혜 정권 심판, 보수 집권의 20년의 팔달구를 바꾸겠습니다. 수원 서둔탑동 팔달구에 출마한 통합진보당 임미숙입니다. 세월호의 아픔을 안고 지방선거를 치른 지 채 한 달도 안 돼서 또다시 역대 최대 규모의 보궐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원은 4개 선거구 중에서 3곳에서 사실상 총선을 치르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이전에 이번 재보궐선거가 왜 치루어지게 됐는지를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의원은 사후매수 혐의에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이 상실되었고 두 의원은 멀쩡한 자기 임기를 채우지 않고 그만두었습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은 이번 수원 선거에서 후보를 출마시킬 자격이 없습니다. 오히려 두 거대 정당은 수원 시민들 앞에 사죄부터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수원 시민 여러분, 저희 통합진보당은 박근혜 정권의 집중적인 정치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수원에서는 사회적 기업을 지원하는 시산화 기관의 책임자였던 분과 의료생협을 일궈오며 수원에서 청춘을 바쳐 헌신해온 두 명의 당원이 구속되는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14명의 후보가 출마하여서 7%에 가까운 수원 시민들의 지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내란 음모 사건이 조작이고 진보당에 대한 믿음의 표시였다고 생각합니다. 진보당을 지켜주십시오. 정권의 종북 공세에 밀려서 연대의 정신을 잃어버린 새정치연합으로는 결코 박근혜 정권과 맞설 수 없습니다. 지난 2012년 총선에서 수원에서 본인을 비롯하여 3명의 통합진보당 후보가 나와서 야권연대를 위해서 과감히 용퇴하였습니다. 제가 민주당에 양보했던 수원 병선거구는 새누리당 남경필 후보와 1대1로 맞섰지만 보수 집권의 20년을 막지 못했습니다. 보수 집권의 20년, 이제 통합진보당 임미숙이 바꿔내겠습니다. 통합진보당 수원에서는 이번 보궐선거 수원 세 곳에 모두 후보를 출마시켜 적극적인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통합진보당에게 주시는 한 표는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박근혜 정권을 심판하는 한 표입니다. 저희 통합진보당에 주시는 한 표는 바로 진보당 해산을 막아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한 표입니다. 수원 시민 여러분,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의 구속자를 석방시키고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노동자 서민의 곁에서 더 낮은 자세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 말씀 주신 우리 임미숙 후보께서는 통합진보당 수원시 당협위원장을 맡고 계시고요. 수원 비정규직 지원센터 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윤경선 수원을 권선지역 출마자이신 윤경선 예비후보의 말씀을 들어볼 텐데요. 윤경선 후보께서는 제8대 수원시의회 의원을 지내셨고요. 칠보산 청소년 방과 후 지역 아동센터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소감 말씀 이후 바로 출마 선언문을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권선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합진보당 수원 권선 수원을 국회의원 출마자 윤경선입니다. 박근혜 정권 하에서 눈물 흘리며 고통받고 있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포함한 노동자, 농민, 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2012년 통합진보당 수원 권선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었습니다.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해 용퇴를 하였고 야권 후보 당선을 위해 유세를 하고 전화 홍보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당선시킨 새정치민주연합 당선자가 그리고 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되어서 지금 이렇게 재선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국민의 혈세를 낭비해가면서 이렇게 치르는 재선거에 책임 있는 공당이라면 재선거를 있게 한 당사자로서 책임을 지고 후보를 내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 그런 양식을 무시하고 또 권선 구민을 무시하며 낙하산 인사를 후보로 내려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모르는 낙하산 인사는 남은 임기 1년 8개월 동안 지역 현안 하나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임기를 마칠 수 있습니다. 제가 산 권선구는 공군 비행장의 전투기 소음으로 TV 시청도 전화 통화도 제대로 못하는 동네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군공항 소음 피해 보상 관련법에 의해 수십 년간 고통을 받았어도 단 한 푼의 보상도 받지 못하는 주민이 허다합니다. 그리고 그런 소음 피해를 당하고 있는 동네에 그 흔한 경로당 하나조차 없고 놀이터 하나조차 없습니다. 낙하산 인사가 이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권선 구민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한결같이 일한 지역 일꾼만이 이런 주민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권선을 누구보다 잘 알며 권선 구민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저 윤경선, 권선 구민의 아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선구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통합진보당 수원시 재보궐선거 출마 기자회견문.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79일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진실규명의 문턱조차 다가서지 못한 우리 사회의 참담한 현실에 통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정권 심판으로 세월호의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박근혜 정권은 세월호 국정조사에 자료도 제대로 제출하지 않거나 조작된 자료를 제출해 사실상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유족들에게 삿대질과 욕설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만입니까? 친일파 문창극을 총리로 지명했다가 실패하자 세월호 참사를 책임지고 사퇴하겠다던 정홍원 총리를 유임시키는 그런 후한무치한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월호 참사를 책임지지 않겠다는 박근혜 정권의 의지 표현이자 대국민 선전포고입니다. 대선자금 차떼기 사건의 범죄자 이병기를 국정원장으로, 역사 왜곡 교과서를 옹호하는 김명수를 교육부 장관으로 지명해 국민의 의사는 안중에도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경력이 논란이 되자 이제 아예 인사청문회가 문제가 있느니 인사청문회를 없애야겠느니 이런 황당무계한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세월호 진실 은폐, 쓰레기 인사, 국민들의 단호한 심판이 필요합니다. 박근혜 정권에 맞서 온갖 탄압을 받고 있는 통합진보당을 지켜주십시오. 박근혜 정권이 가장 미워하고 두려워하는 세력이 통합진보당입니다. 눈에 가시 같은 통합진보당을 없애기 위해 내란 음모 사건을 조작하고 사상 초유의 정당 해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재판 과정을 통해 내란 음모가 없었다는 실체적인 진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진보당은 무자비한 탄압에 시달리면서도 6.4 지방선거에서 4.3% 100만 명의 지지를 받아 통합진보당은 있어야 한다는 국민의 뜻을 확인했습니다. 통합진보당은 노동자, 농민, 일하는 사람들을 대변하겠다는 초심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 싸워나가겠습니다. 무고한 이석기 의원과 당원들이 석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진보당을 지켜주십시오. 박근혜 정권 심판 통합진보당이 하겠습니다. 지난 6.4 지방선거는 박근혜 정권에 대한 미완의 심판이었습니다. 이는 통합진보당에 대한 정권의 종북 공세에 눈치 보기로 전전긍긍했던 새정치민주연합 때문입니다. 정권 교체라는 국민적 염원을 외면한 채 야권 연대를 파괴할 새누리당의 영구 집권에 부역하고 있습니다. 역대 가장 많은 의석수를 가진 거대 야당이 국민 무시, 공안 독재를 일삼는 박근혜 정권 심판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것을 심각하게 반성해야 합니다. 통합진보당이 살아야 박근혜 정권을 제대로 심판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야권이 살고 정권 교체의 길이 열립니다. 진보당에 국민의 힘을 모아 주십시오.
수원에는 낙하산 정치인이 아닌 지역을 잘 알고 지역을 위해 한결같이 일할 지역 일꾼이 필요합니다. 수원에서는 4개 선거구 중 3개 선거구에서 재보궐선거가 진행됩니다. 수도권 정치 1번지 수원으로 때 아닌 철새와 낙하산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수원을 정치적 재기 발판으로 삼고자 하는 여야의 인사들이 너도 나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낯 부끄러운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이번 재보궐선거는 일부 정치인들이 펠사 부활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거대 여당이나 거대 야당을 만드는 몸집 불리기 선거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수원을 위해 땀 흘려 일할 한결같이 지역을 일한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통합진보당 수원 지역 일꾼 한결같이 일한 윤경선과 임미숙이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730 재보궐선거에서 수원 지역에 출마하는 통합진보당 예비후보들의 출마선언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내용과 기자회견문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